지난 영상 이야기, 몬스터랑 또다시 대규모 전투를 펼치고 치킨과 싸우고 있는 토이쿠. 철세트를 결국 완성하지만 엔더맨의 갑작스러운 등장. 오, 토이쿠.
와, 여러분들 댓글로 알려주신 엔더맨 너무 강력했어요. 이 동굴 최종 보스라고 했어야 되나? 지난 시간 헤쳐간 이 넓은 동굴, 다이아몬드만 빼고 모두 갖춘 이 최적의 환경. <laughs> 집이 너무 구닥다리 냄새가 나는 것 빼고 정말 마음에 드는 곳이었는데 어젯밤 큰 결심을 했거든요. 바로 요 집들 다 해체해서 작물 챙기고 <laughs> 새로운 친구들 그리고 터전이 기다리는 뉴타운! 징징이가 사는 마을 찾아서 떠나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면 나름 챙길 게 좀 있네요. 누가 뭐래도 전 이 원룸이 나쁘지 않았는데 여기 또 새로운 세입자 올 수 있으니까 횃불 최소로 남겨두고 그리고 상자도 요렇게 챙길 거 다 챙기고 떠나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너무 없네. 에이 모르겠다. 침대까지 다 가져가 버려야 되겠다. 여기 오는 사람이 뭐 알아서 하겠지. 철개도 가져가고. 자, 최후의 만찬 익힌 닭고기. <laughs> 아, 정든 나의 sweet my home. 이곳을 떠나야 되는 것인가? 하지만 혼자 있는 게 너무 쓸쓸해가지고 저는 이 동굴 모든 굴레와 속박을 던져버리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나갑니다. <laughs> 뭐 그래도 이 정도면 진짜 열심히 살았잖아요. <laughs> 저 동굴도 진짜 좋아할 거예요. 바로 떠나가 버리기. 꽃밭을 지나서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진짜 열심히 달려왔거든요. 잠깐, 저 뭐지? 오두막 같은 게 있는데? 아, 징징이가 살고 있는 오두막인가 보다. 저쪽으로 빨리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징징이는 좀비 징징이 요거 하나밖에 못 만났는데 뭐 이런 식으로 쉽게 만날 줄이야. 자, 조금씩 어두워졌는데, 양아, 혹시 여기 징징이 살고 있는 집이니? <laughs> 아니 그냥 이 정도는 말해줄 수 있잖아. 아, 이 동네 사람들이 진짜 까칠하네. 참나무 판자 준비하고 여기 올라가기가 정말 어려울 것 같거든요? 그러면 아래쪽에다가 참나무 판자 딱 깔아주면서 따닥! 그리고 점프! 오, 요렇게 하면 집에 도착은 했는데 사람 살기에는 조금 어려운 집이 아닌가? 진짜 작아요? 이건 또 뭐야? 그리고 요거는 그냥 제작대잖아요. 여기 화분에 버섯을 키우는 사람이 있네? 뭐 어쨌든 화분에다가 꽃 심어가지고 징징이 만나면 줘야 되겠다. <laughs> 이 정도면 개꿀. 하지만 잘 곳이 없어요. 잠깐, 저 멀리 불빛 같은 게 보이는데? 용암인가?
집일 수도 있잖아요. 빨리 가봐야 되겠다. 저기까지만 확인해보고 오늘 일정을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오, 가는 길에 좀비 정도는 제가 철 세트를 입었기 때문에 별것도 아니죠? 요렇게 커트! 슬래시! 아유, 아유, <laughs> 잠깐. 아니 왜 갑자기? 거미? 거미들 너네 밤만 되면은 이렇게 까불어, 까불어. One, two! 아, 근데 좀 무섭긴 하다. 피가 없어요. 바로 그러면 침대 깔아버리고 <laughs> 잠들어버리기. 낮에 가도 되겠지? 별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바로 잠들어버리면, 오, 상쾌한 아침. 잠깐, 양아, 너 지금 나 자고 있던 거 보고 있었어? 오, 지켜준 건가?
뭐라고 하는 거야? 신기하게 생겨서 그냥 쳐다본 건데.
<laughs> 아니, 이 동네의 동물들은 왜 이렇게 까칠해? 그냥 알려주면 되는 거 아니야? 어쨌든 정글숲을 지나서, 오, 거의 다 왔다. 저 위쪽인 것 같은데, 오, 처음 보는 거예요. 뭐지? 뭐 악마들이 살고 있는 뭐 그런 곳인가? 오, 위험하긴 한데, 오, 아 뜨거, 뜨거. 이거 뭐야? 아, 요 타일이 용암 타일인가 봐요. 용암이랑 좀 다르게 생겼네? 이 보라색은 뭐지? 무슨 지옥문 뭐 이런 건가? 어쨌든 뭐 반짝이는 수박 조각 요거 챙겨주고, 요거 진짜 비싸 보인다. 화염구 챙겨주고, 부싯돌에 뭐 흑요석 이런 것도 얻을 수 있었는데? 어? 황금 투구? 요거 진짜 괜찮아 보이는데요? 그리고 황금 각반까지. 아, 이거 바로 챙겨버리기. 주인 없겠죠? 주인 있으면 안 되니까 용사가 되기 수칙 제1장. 범죄가 일어난 곳은 흔적을 남기지 않는다. 완전 범죄. <laughs> 이러면 누구도 저를 의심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건 도둑 그 자체인데? <laughs> 어쨌든 황금 각반. 오, 어때요? 은색머리랑 투구가 거의 비슷해가지고 좀 아쉬웠는데, 오, 반짝반짝 머리. 완전 BTS 된 느낌? 어? 뭐야?
Nope.
어? 왜 안 벗어져? 아, 귀속저주. 아, 이 바보 멍텅구리. 너는 용사할 자격이 없어. 아이고, 이렇게 화풀이 해도 되는 건가? <laughs> 에이, 몰라. 그냥 달려가 버리기. 여러분들, 저 머리 투구, 저 저주를 어떻게 벗겨야 되는지 여러분들 알고 계신 분 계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잠깐. 오, 찾았다. 와, 드디어 징징이 마을. 오, 뭔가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빠르게 수영쳐서 빨리 만나보고 싶다. 드디어 나한테 친구가 생기나? 어? 마을 사람이 아니라 고양이가 보이는데? 오, 귀엽다. 아, 나중에 키워야지. 이 방에 들어가 보면, 오, 깔끔한데? 열어도 되나? 잠깐. <laughs> 보는 사람 없겠지?
자, 이렇게 열어보면 오, 감자! 그리고 사과까지? 이거 물물교환해도 되는 거죠. 깃털 이런 거 필요 없으니까 다 주고, 저는 쓸모있는 거 가져가고. 잠깐, 이거 합법적인 거 아닌가? <laughs> 아니, 지금 돼지가 본 거 같은데? 돼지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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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죽이려고 그러는, 아, 죽이는 게 아니고 혹시 나를 바라보지 않았니? 뭐? 맥도날드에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 먹으러 가야 된다고? 너 한번 봐준다. 내가 좋아하는 햄버거니까. <laughs> 다른 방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 여기도 상자? 오, 잠깐, 빵도 있고 사과도 있고 에메랄드도 있고 화약 줘버리기. <laughs> 화약 하나밖에 없으니까 아무도 안 받겠지? 아, 잠깐, 나 자꾸 도둑놈 된 느낌인데? 안녕하세요. 아니, 거래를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제가 이 마을에서 살고 싶은데, 안녕하세요. 아니, 저 여기 마을에서 살고 싶다고요. 선생님, 저 인사 좀 받아주세요. 선생님! 뭐야. <laughs> 아니, 이 마을 사람들 왜 이렇게 냉정한 거야? 아니, 내 인사 받고 말겠어. 아니, 선생님, 아니, 징징이 아저씨, 아니, 제가 이 마을에 와가지고 처음으로 뵌 분인데 인사드리는데 어떻게 이렇게, 와, 이 악물고서 그냥 잠자는 척 해버리네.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다른 방에 한번 들어가서, 여기도 주무시고 계시는데? 안녕하세요? 선생님, 일어나 보세요. 징징이 아저씨가 왜 이렇게 안 일어나? 그런데 이렇게 좋은 걸 가지고 주무신다고? 그러면 쳐다보시는 거 아니지? 약간 잠꼬대 같기도 하고, 코로면 요렇게 <laughs> 아, 조금 모기 들어올까봐 제가 막아드리고, 감자, 에메랄드. <laughs> 잠깐, 징징이 아저씨 지금 나무 속에 깔리셔서 이거 괜찮으세요? 아, 너무 쾌적하고 아늑했다고요? 아, 다음에도 꼭 찾아올게요. 아저씨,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 다음 집에도 인사하러 가야지. 오, 여기 징징이 아저씨도. 우와, 이거 뭐야? 아저씨, 이렇게 부지런한 사람이었어요. 제가 감자 이렇게 한 곳에 모아둘게요. 요렇게 모아두면, 뭐야? 더블 클릭하니까 다 모아졌잖아. 그런데 내 것까지 모아졌잖아. 이거 아저씨 거랑 제 거랑 섞였기 때문에 요즘 음식에 바이러스 때문에 침이 섞이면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다 가져가 버리기. <laughs> 이 아저씨는 아늑한 걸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는 것 같으니까 바로 제거해버리고, 아저씨 아무 일 없었으니까. 뭐야, 안 주무시고 계셨어요? 아, 잠버릇이 너무 심하시다. 다른 집도 한번 다 들려야 되는데 오늘 너무 늦은 것 같으니까. 빈 침대다. 비록 이 마을이 저한테 말을 걸지 않았지만 이렇게 츤데레 마을, 제 침대까지 이렇게 준비해 둔 거 보니까 저 너무 감동했잖아요. 오늘 진짜 마을 사람들한테 인사 제대로 오지게 박을 거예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오, 근데 이 엄청 큰 탑은 뭐지? 마을 사람들한테 잘 보여야 되니까 거미도 잡아주고. 그런데 익숙한 게 보이는 것 같은데? 제가 잘못 본 거겠죠? 오, 요건 또 뭐야? 양조기? 술 만드는 데 쓰는 건가? 이 게임에 술도 쓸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마을을 한번 살펴보면 한눈에 바라볼 수 있겠죠? 오, 잠깐, 뭐야? 어? Creeper, 그리고 엔더맨까지? 이거 마을 사람들한테 적들이 쳐들어왔다고 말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저씨들! 지금 creeper가 마을에 나타났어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듣는 사람이 하나도 없지? 이거 내가 물리쳐야 되나? 징징이 아저씨다. 징징이 아저씨! 뒤에 creeper가 나타났어요. Creeper! Creeper! 저거 잡아주세요! 이런 소리 낼 때가 아니라고요, 아저씨. 지금 뒤에 거래하자는 것도 아니고, 아, creeper가 있는데 왜 이렇게 답답하시지? 혹시 눈이 안 보이시는 분이신가? 아, 그렇지. 종소리로 위험소리를 알려야 되겠다. 사고 쳐버렸네. 아저씨, 아저씨 미안해요.